교재는 이백육십일 페이지 열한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동안 성호기업 거래처와 거래에서 발생한 외상 매출금과 받을어음의 합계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네요. 자, 거래처가 나와 있으니까 거래처 원장. 합계 금액을 물어볼 거니까 총괄 잔액으로 볼게요. 자, 총괄 잔액 탭으로 오셔서 계정은 외상 매출금 그리고 받을어음입니다. 받을어음 상반기 그랬으니까 기간 입력을 통해서 상반기 꾹 눌러주세요. 거래처는 성호기업만 보겠습니다. 성호기업 그러면 공공공공일. 자, 성호기업 것만 보였죠? 발생한이라고 그랬으니까 증가란만 보시면 됩니다. 감소는 회수한 거죠. 자, 증가란에 하단에 합계를 보시면 됩니다. 삼억 천육백이네요. 답은 이 번. 십이 번 주식회사 금혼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우리소포트 주식회사의 거래처의 상품 매출 후 받을어음을 받았다. 해당 어음의 만기일은 언제인가? 거래 날짜는 시월 이일이라는 거죠. 어음을 받았다 그랬으니까 어, 받을어음 명세서. 네, 자금관리 쪽으로 오세요. 자, 자금관리에 받을어음 명세서입니다. 어음조회 탭에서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금일을 시월 이일로 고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그러면 이렇게 우리소포트 주식회사의 어음 자자 이공이삼 공이이 공공공공삼 나왔죠. 만기일자는 십이월 십육일이네요. 답은 사 번 십이월 십육일. 십삼 번 주식회사 금호는 채권 회수가 되지 않는 기간을 삼 개월 초과한 거래처를 파악하고자 한다. 선의선출법에 따라 거래처별 외상매출금 잔액을 확인할 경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현재 삼 개월 초과하여 회수되지 않은 금액이 존재하는 거래처는 몇 곳인가?
채권 연령 분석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전표 장부관리의 채권 연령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로 선택해 주시고요. 전개월수는 삼 개월이죠. 삼. 계정 과목은 외상 매출금입니다. 자, 외상 매출금은 백팔 번입니다. 조회기간 이전에 잔액이 남아있는 이것이 완전히 회수가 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몇 군데냐? 하나, 둘, 세 군데. 그래서 세 곳입니다. 삼 번. 세 개의 거래처가 아직 회수되지 않았습니다. 십사 번. 주식회사 금혼의 업무용 승용차 십이 에이 팔공팔칠 소렌토 차량에 대하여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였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한 달 동안 해당 차량의 업무 사용 비율은 얼마인가? 좀 닫고요. 네. 업무용 승용차 관리로 오세요. 운행기록부라고 했으니까 얘를 이렇게 조금 어이구, 요렇게 해서 늘리면 보입니다. 업무용 승용차 운행기록부. 일월달 한 달 동안이니까 사용기간을 일월을 선택해 주십시오. 차량 번호도 선택하겠습니다. 십이 에이에 팔공팔칠 여기네요. 체크, 확인, 조회. 상단에 오른쪽 끝으로 가시면 여기 업무 사용 비율이 나옵니다. 몇 프로요? 팔십 퍼센트입니다. 답은 이 번. 십오 번 주식회사 금혼 본점에 이천이십사 년 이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입니다. 이 기 확정신고니까 시월부터 십이월이 되겠죠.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메뉴 클릭하셔서 부가가치세 신고서, 고정자산 매입세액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고정자산 매입세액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에 첨, 어, 기록이 안 된다는 거죠. 이 첨부 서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클릭 한번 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불러주십시오. 자, 불러오기. 예. 그랬더니 없습니다. 정말 없네요. 네, 동그라미. 옳은 설명입니다. 관할세무서인 송파세무서에 부가가치세 신고 및 납부를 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두 군데를 가서 보셔야 돼요. 시스템 관리 먼저 여셔서 시스템 환경 설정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환경 설정 보셨나요? 자, 회계 탭에 오셔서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입니다. 사업장별 신고입니다. 자, 사업장별 신고 여기까지 확인됐죠? 그러면 신고는 맞아요. 그리고 사업장 등록으로 오셔서 본점 커서 갖다 놓으시고 여기 주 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는지 보겠습니다. 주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본점 따로, 지점 따로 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관할세무서는 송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할세무서인 송파세무서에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를 같이 하면 됩니다. 네, 옳은 설명입니다. 좀 복잡했죠? 여기저기 가서 보고. 매출세액보다 매입세액이 더 많아 부가가치세 환급 대상이다. 이건 부가가치세 신고서 열어보셔야 돼요. 자, 회계관리, 부가가치세 신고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조회해 주세요. 그리고 불러오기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새로 불러오시겠습니까? 예. 새로 불러왔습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거는 환급 대상인지를 보는 거죠. 하단으로 오시면 차가감 납부할 세액이 플러스 금액입니다. 플러스 금액이면 납부세액이 존재하는 겁니다. 여기가 마이너스다. 그러면 환급 대상이 되겠죠. 틀렸네요. 세 번째 설명은 옳은 설명이 아닙니다. 그래서 삼 번은 납부세액이 삼천사백사십사만 원이다 라는 거예요. 환급 대상이면 뭘로 표시가 된다고요? 마이너스로 표시가 됩니다. 네 번째, 성호기업 거래처에서 세금계산서가 발급되는 매출을 하였다. 자, 세금계산서 요거 세금계산서 발급분 일 번과 오 번을 보시면 되거든요. 자, 일 번에 역추적에 보시면 세무유형 과세 매출입니다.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성호기업의 매출이 일어났습니다.
성호기업의 매출이 일어났죠? 네, 옳은 설명입니다. 성호기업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과세 매출이 없다. 그러면 영세 매출도 한번 열어보셔야 됩니다. 영세 매출은 주한실업에 됐네요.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잘못 설명됐습니다. 십육 번 주식회사 금혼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매입한 자산 중 기계장치의 세액은 얼마인가 그랬어요. 일 기 예정신고니까 일월부터 삼월. 기계장치는 고정자산이죠. 그래서 부가가치세 관리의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명세서 클릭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공일월, 이천이십삼 년 공삼월까지 불러주시고요. 반드시 불러오기. 예. 기계장치의 세액을 물어왔죠. 기계장치. 삼백만 원 또는 여기 보셔도 됩니다. 삼백만 원. 밑에를 보셔도 되고요. 여기 취득 내역의 합계를 보셔도 됩니다. 삼백만 원. 답은 이 번. 십칠 번 주식회사 금혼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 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일 기 확정신고는 사월부터 유월이고요. 발생한 신용카드 매출액 중 세금계산서가 발급된 금액은 얼마인가? 즉 증빙영수증을 두 개 발행한 게 얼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디 가서 보냐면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치명세서입니다. 클릭. 신용카드 발행집계표 수치명세서. 매출이기 때문에 신용카드 발행집계표에서 보셔야 돼요. 사월부터 유월 선택됐죠? 조회 버튼 누르시고 데이터 불러오십시오. 그리고 구 번 란, 구 번 란에 신용카드 위에 발급됐고 세금 계산서도 발급됐습니다. 그래서 이중 발급된 건 여기 보는 거예요. 금액은 삼천만 원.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주식회사 금혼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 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일월부터 삼월이죠. 발생한 매입 거래 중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구입 및 유지 사유로 불공제되는 매입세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불러내야 되겠죠?
일월부터 삼월까지 불러주십시오. 그리고 불러오기. 예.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구입, 유지, 임차죠. 여기에 매입세액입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이 되겠네요. 답은 이 번. 전체를 물어봤으면 삼백오십만 원이 답이고요. 개별적으로 물어봤으니까 이백만 원이 됩니다. 십구 번. 주식회사 금혼 본점의 이천이십삼 년 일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사월부터 유월입니다. 발생한 매출 거래 중 대금을 현금으로 받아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준 거래처는 어디인가 라고 물어봤네요. 거래처를 물어봤습니다. 거래처를 물어봤기 때문에 메인 매출장에서 열어보셔야 돼요. 전표 장부관리에 메인 매출장 여기 있습니다. 클릭. 신고서 기준. 신고서 기준으로 열어주세요. 열어주셨어요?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 일기 확정신고 기간 맞죠? 출력 구분은 매출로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아서. 자, 매출. 그리고 신고 구분이 아니라 여기 세무 구분입니다. 세무 구분 돋보기표 열어서 현금 과세랑 현금 면세 체크해 주십시오. 즉 현금 영수증이 발행해 준 건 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체크 되셨나요? 현금 과세, 현금 면세 체크합니다. 확인. 그랬더니 거래처는 어딘가요? 주안실업입니다. 답은 삼 번. 이십 번. 주식회사 금혼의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시스템 환경 설정 가서 회사 등록 정보에 시스템 환경 설정. 자, 지금 열려져 있지만 만약에 모르, 안 열려 있다, 닫았다 라고 했을 때 전체에다 놓고 여기다 뭐라고 치냐? 부가라고 두 글자만 치세요. 그러면 부가가치세 신고 유형이 딱 불러집니다. 유형 설정은 영 번이죠. 그래서 사업장별 신고입니다. 근데 우리 아까 이미 열어봤었어요. 그게 기억나신다면 그대로 풀으시면 됩니다. 자, 사업장별 신고고요. 또 하나 봐야 되죠? 그렇죠. 사업장 등록입니다. 자, 사업장 등록 열어서 주사업장 총괄 납부인지 이걸 봐야 되죠. 자, 꾹 눌러서 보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각 사업장별로 신고 납부합니다. 답은 일 번. 다른 거는 볼 필요 없어요. 그래서 시스템 환경 설정 가서 유형 보시고 사업장에서 주 총괄 납부 사업장인지 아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 회의 스무 문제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